자, 메디아나 주주 여러분들, 제가 영상을 끝까지 봐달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왜? 끝까지 안 보고 중간에 판단하는 사람을 다 낙오시킬 거야. 다 낙오시켜버릴 거야. 끝까지 하나도 놓치지 않고 봐야 돼. 그래야지 이 메디아나가 어떤 종목인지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게끔 내가 영상을 구성했습니다. 자, 성격 급하지 마세요. 일단 좋아요를 누르고 우리 메디아나가 얼마나 황금주인지를 한번 같이 분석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좋아요가 정말 많아야 내가 이거 두 배를 보낼 거야. 두 배. 메디아나는 내가 이제 정말 두 배를 보낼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런데 지금 페이크가 많이 껴있어. 그 페이크를 걸러내는 사람은 정말 엉덩이 무겁게 끝까지 먹을 수 있고, 그 페이크에 속는 사람들은 이거 절대 못 먹는 롤러코스터 장을 여러분들 보시게 될 거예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빨리, 좋아요가 많아야 이런 영상들을 저도 자주 제작을 하겠죠. 나도 재밌어야 제작을 하고 내가 분석할 수 있는 거에 제작을 하지, 뭐 그냥 뭐 올라갈지 내려갈지도 모르는 영상 계속 찍어서 뭐 합니까? 그쵸? 자, 오늘 영상 좋아요 반드시 눌러주시고 끝까지 봐야 됩니다. 참 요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러냐? 물론 제 첫 영상은 아주 좋은 영상이었어요. 상한가를 예측하는 아주 좋은 영상이었어. 우리 DS 가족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신 분들은 내가 추천을 16일 날도 하고 17일 날도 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참 이 좋은 시세를 누렸단 말이죠. 그런데 이놈이 일단은 5일선하고 멀어졌으니까 조정이 나올 수 있어. 그런데 이거 지금 분석을 잘해야 돼요. 자, 이게 지금 메디아나라는 의료기기 업체, 국내 뭐 1위라고 하는데, 이 의료기기 업체를 셀바스라는 AI 기업이 들어와서 셀바스 헬스케어와 얼라이언스를 출범하여 요거를 인수를 하는 과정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요거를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이거 제가 요런 말씀을 드렸어요. 뒤늦게 들어간 분들 조심하세요. 3%에서 5% 수익 보고 희망회로 돌리는 분들 작살내는 게 주식입니다. 작살 안 날 것 같아? 자, 제가 조금 이제 약간은 불안한 마음에 너무 큰 돈 들어가신 분들은 적당히 정리하고 보시라 라는 의미로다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분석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셀바스ai 요 분기보고서랑 이거 한번 쭉 확인을 해봤어. 이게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그런 다음에 사실은 이제 분석을 여러분들한테 일단은 해드릴게.
해드려야지. 자, 제가 정확한 분석을 해드릴게요. 이 지금 사실은 저는 이제 메디아나에서 요런 유상증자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요거를 했어. 이게 지금 보면은 어디냐? 자, 셀바스AI에게 이 지금 이제 713억 원, 713억 원을 셀바스AI가 내고 최대주주가 되는 계약입니다. 자, 여기는 다른 거 안 들어가요. 셀바스 헬스케어도 안 들어가고 아무것도 없어. 자, 그래서 유상증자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렇구나. 셀바스AI가 하는구나. 그랬지. 그랬더니 두 번째 공시가 나왔어. 유상증자로 167억 원을 또 하네. 제3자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3자 유증을 보니까 이건 가격이 굉장히 싸. 6,460원에 들어왔는데 여기 밑에 보니까 누가 있어. 자, 누가 있냐고. 셀바스AI도 있고 헬스케어도 있고 메디아나 우리 사주조합도 여기 들어와 있어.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지금 돈이 77억 원, 아 77만 주 요게 돼 있단 말이에요. 77, 제 77만 주, 3천 주, 4천 주로 할게. 여기에다가 곱하기 6460에 그러면은 50억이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실제로 두 번째 요 유상증자에서 나오는 돈은 이 셀바스AI가 얼마 필요하냐? 77만 4천 주, 다시 한번 77만 4천 주 곱하기 6460, 50억이 딱 필요해. 그러면 50억을 더하면 셀바스AI가 앞으로 얼마를 763억 원을 납입을 해야 되는 문제가 생겨요. 요거를 납입을 해야 되는데 제가 요거를 지금 고민을 했어. 이게 얼마나 크게 갈 것인가, 크게 갈 것인가 아니면 떨어질 것인가. 그래서 셀바스 헬스케어는 돈 많이 없어도 돼. 이거 지금 얼마 안 들어가. 왜 그러냐면 아까 봤듯이 셀바스헬스케어 100만 주면은 60억만 있으면 되는데 그 정도는 다 회사들이 마련할 수 있단 말이에요. 60억은 자기 지분 팔아도 되는 거고 언제든지 할 수 있어. 그런데 중요한 건 요거 셀바스AI가 763억을 납입할 수 있는가? 요게 쟁점입니다. 요거를 가지고 할 수 있으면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어요. 자, 할 수 있는가? 항상 그러잖아. 유증 납입은 할 수 있으면은 폭등하는 거고 할 수 없다면 급락하는 겁니다. 이거 완전히 패대기 돼버려요. 그런데 이거는 약간 대박주의 냄새가 난단 말이지. 급락이 나오면 담아야 된다는 소리가 약간 제 귀에 들립니다. 자, 할 수 있다라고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이제 무게를 싣는 쪽이에요. 왜 그러냐면 그냥 간단하게 700억 있냐? 요거 판단하는 거잖아. 그러면 분석을 할 때 이 분석을 회계를 모르면 못해요.
회계를 모르면 절대 못한다고 이런 게 나왔는데 분기보고서를 볼게요. 자, 분기보고서를 봤어. 봤더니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되는 건 뭐예요? 셀바스ai 현금이 700억이 있는가? 납입할 수 있는가? 그것을 어디에 뭐라 그랬어? 지금 여기 보시면 셀바스AI가 뭐라 그랬냐고. 지금 이제 얼라이언스를 구축해갖고 여기 최대 의료기기 기업을 인수를 하는데 지금 이제 보면은 언제? 자, 일단은 구주 인수로 해가지고 쭉 했어. 계약금을 73억 원을 11월 20일 날 오늘 납입을 했단 말이야. 73억 원. 근데 나머지 잔금이 650억과 나머지 50억, 저기 지금 유상증자 총 700억 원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요거를 할 수 있는가? 요거를 할 수 있다면 메디아나는 대박주가 되는 것이고, 요거를 할 수 없다면 메디아나는 폭락하는 쓰레기 종목이 되는 거예요. 자체 자금으로 조달을 한대. 그래서 내가 셀바스ai 분기 보고서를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명확하게 분석을 회계적인 전문가로서 해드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뭐 봐야 돼? 일단 현금 흐름표 봐야지. 여기서 나 말고는 이 메디아나와 셀바스AI의 이 재무제표를 정확하게 분석하는 사람은 없을 거야. 왜? 나만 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 찍는 사람들 중에 이 회계에 대한 지식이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냐고. 없다고. 그러면 진짜 중요한 이런 기회가 왔을 때 이것을 잡을 수 있는가? 포인트지. 자, 이 포인트를 잘 살려야 됩니다. 자, 일단 연결 현금 흐름표를 3분기까지 봤어. 그러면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어떻게 일단 생각을 하냐면, 여기를 봐. 자, 여러분들 봐봐. 현금 흐름표 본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 쭉 본다고. 야, 이거는 어떻게, 현금 흐름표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런 게 있어요. 자, 이거 크게 요거 영업 현금 활동 흐름, 그리고 투자 활동 현금 흐름 요거 두 개, 그리고 하나 더 여기 재무활동 현금 흐름. 그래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 재무활동 현금 흐름, 투자활동 현금 흐름을 다 합쳐서 이 결산을 낸다고. 그런 다음에 기초에서 이걸 더해서 여기 이제 전기 말, 여기 뭐지, 전기에 여기 보시죠. 여기 보면은 기초현금에서 이번에 들어온 걸 더하고 뭐 환율 변동 효과를 빼서 기말 현금 현금성 자산을 낸다고. 그러면 우리가 우려하는 것들이 이거야. 야, 셀바스ai 재무제표를 봤더니 현금이 없다! 여기까지가 일반적으로 공부 허탄 사람들이 보는 재무제표야. 여기까지 보면 뭐라 그러냐면, 제가 한번 요렇게 말씀을 드려볼게. 여기까지 분석할 수 있다면 예를 들면 투자자산 운용사, 그리고 저기 뭐라 그러죠? 애널리스트 분석사, 요 정도 자격증이 있으면 요 정도까지는 배워요. 요 정도까지 배우지. 근데 이제 회계사 공부로 넘어가면 이거를 어떻게 냈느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잖아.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야, 우리 보니까 요거 지금 보면은 현금이 없잖아. 77억밖에 없는 회사가, 자, 우리 3분기 보고서 봤더니 98억밖에 없네. 이렇게 해석하고 끝난다고. 그럼 이거 어떻게 돼? 아, 이거 문제 있다. 이거 문제 있다. 요렇게 돼요. 여기까지인 거야. 그러면 내가 여기까지의 분석은 솔직한 말로 아마 굉장히 많은 유튜브에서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 이후의 분석은 솔직히 여러분들이 보기 힘들 거야. 왜 그러냐면 대부분 그러거든. 현금 얼마나 있느냐. 그럼 뭐라 그래 이 사람들이? 야, 현금이 없어서 우려가 된다. 이렇게 말한다고. 현금이 없어서 우려가 되니까 이거는 우려가 있는 종목입니다. 왜? 셀바스AI가 700억을 납입하여야 하는데 700억이 있는 게 아니라 지금 회사에 98억밖에 없습니다. 라고 분석하는 게 대부분의 사람들이에요. 여기까지밖에 못한다고. 그러면 이 이후에는 뭘 봐야 되냐면 이 98억이 어떻게 나왔는가. 자, 현금성 자산이라는 거는요, 1년 이내에 현금화 될 수 있는 자산을 고를 수 있는가, 그거예요. 1년 안에 현금성이 되지 못하면, 예를 들면 뭐 단기 채무상품, 뭐 장기 채무상품, 기타 금융 상품 쭉 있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쫙 이런 항목들이 나오는 거야. 저는 실제로 기업 재무를 보고 이거 현금 흐름표를 직접 작성하는 일도 했어요. 이거 어려워. 이런 거 이거 잘 몰라 누가 하는 건지. 이거 맨날 옛날에 외우고 장기 차이, 상환과 차이, 뭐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거 다 했다고. 그러니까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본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하겠지. 야, 두식아, 그래서 결론이 뭐냐? 결론이 뭐냐고 말씀을 하시겠죠. 그런데요, 여기까지 보면 솔직히 큰 돈 투자 못합니다. 못해요. 내일 급락 조금만 나와도 지금 20%, 25% 이쯤에서 매수한 개미들이 여기서 급락 나오는 것 때문에 굉장히 사실 불안해할 거야. 그런데 유상증자가 나오면 딱 두 가지입니다. 1월 8일 날 지금 납입을 한다 그랬어. 그러면은 원래 되는 회사들은 이전에 납입을 보통 해요. 그러면서 시간외로 막 상한가 가버려.
메디아나 이런 거 막 시간에 상한가 가버린다고. 셀바스ai는 일단은 음성인식 기술력 굉장히 좋잖아요. 이 상한가 가버린다고. 그러면 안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이게 또 중요하지. 안 되면 패대기잖아. 그러면 이런 것들은 보통 1월 8일까지 쭉 끌고 가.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기회야, 여러분들. 1월 8일까지 내가 이거 끌어드릴게. 이 종목 계속 찍어드릴게. 왜 그러냐면 이건 저는 된다고 봐요. 엉덩이만 무거우면 돼. 급락이 나올 때 조금씩 모아가고 너무 많이 들어가갖고 멘탈 흔들리지 말고 모아가면 이거 어지간하면 나와요. 왜 그러냐면 셀바스AI가 이제 700억을 들여가지고 이번에 정말 큰 투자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1월 8일날 뭐해? 임시주총을 열어. 여기서 지금 승낙 받아서 돈 납입하겠다는 거야. 이미 주총은 열었어. 지금 오늘 열었잖아. 셀바스ai 저기 지금 이거 하는데 이거 오늘 결정이 난 거잖아. 그러면 저 1월 8일까지 임시주총이 열려갖고 이 납입금을 상환받는다는데, 그럼 우리가 항상 그 중요한 게 납입 자금이 있느냐? 없단 말이지. 그럼 이거 어떻게 하느냐? 자, 없어. 지금까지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뭘 봐야 되냐? 이건 여러분들이 잘 들으세요. 어디서도 말해주지 않는 거니까. 자, 말해드릴게. 사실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저도 약간 요거를 말해줘야 되나. 아, 정말 이거는 나만이 할 수 있는 건데 요거를 말해서 사람들한테 보여줄 이유가 있나? 왜? 나만 먹으면 되고 우리 텔레그램 식구들만 먹으면 되는데 뭐 이유가 있을까? 근데 이번에는 시장도 어렵고 하니까 내가 다 분석을 해드릴게요. 자, 여기 쭉 보시면 이런 게 있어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 얼마 안 나와. 11억 밖에 안 나와요. 10억 나오고 11억 나오면 이거는 700억을 절대 못 구한단 말이야. 그런데 여기 밑에 보면은 이런 게 있어요. 지금 이자 지급도 너무 많아. 자, 너무 많고 투자활동 현금 흐름에서 현금을 다 뺏겼어. 근데 여러분들 이게 있어요. 여기서 이제 현금 흐름표가 어려운 이유가 이거야. 이거는 솔직히 회계사 공부를 안 하면 이거 현금 흐름표 해석을 못 해요. 내가 우리 교육 시간에 해드리면서도 이게 참 어려운 부분인데 이해를 해야 되니까. 자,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플러스가 좋은 거예요. 왜? 돈 들어오는 거니까. 근데 여기 보세요. 투자나 재무활동 현금 흐름 보세요. 그럼 투자를 했어. 그럼 현금이 나가잖아. 투자를, 이게 왜 마이너스가, 그러니까 현금성 자산 요것만 보면 안 되는 거야. 여기 밑에. 이것만 보면 안 되는 게 현금 흐름이라는 게 그래요. 결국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플러스가 플러스지만 이게 정말 포인트라고. 재무활동 현금 흐름도 플러스가 플러스지만 투자는 달라. 투자활동 현금 흐름은 이렇게 마이너스로 찍힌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현금 흐름표 볼 때 여기만 보고 정산을 하면 사실은 하수인 거야.
왜? 이거 다 현금이거든. 근데 이게 어떤 현금이 모여서 만들어진 것인지가 여기서 체크할 거야. 뭐냐면, 자, 기타 유동금융자산을 취득해서 894억을 썼어. 지금 여기 보면은 이게 가장 중요해. 여기 처분해서 돈 248, 이게 248억인가? 333 맞죠? 248억이라는 돈을 지금 이걸 팔아서 248억을 지금 3분기에 마련을 했잖아. 근데 기타 이걸 처분하니까 현금은 플러스가 되지. 왜? 주식을 처분했으니까 현금은 플러스가 돼서 들어오잖아요. 근데 기타 금융자산에 취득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러면 취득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 요 뭐지, 기타 금융자산의 취득 이러면 주식을 산 거야. 그럼 현금은 어떻게 돼? 마이너스가 되지. 이해되세요? 그리고 사실은 여기서 보면 밑에는 볼 게 없어요. 왜 그러냐면 장기 금융상품은 어차피 현금화가 불가능한 거고, 이 중에 뭐 이런 것들 뭐 단기 손익인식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어. 뭐 처분도 있을 수 있고 취득도 다 있을 수 있어. 얼마 안 돼. 38억, 29억, 요거 14억 이런 거는 우리가 논쟁의 대상이 안 된다고. 왜? 너무 작아서. 그럼 우리가 여 투자활동 현금 흐름이 왜 마이너스가 됐는가? 이 기타 유동금융자산이란 무엇인가? 이게 셀바스AI가 메디아나를 살 수 있는 현금화가 될 수 있는가 없는가? 요것이 이 유상증자, 메디아나 유상증자의 쟁점 포인트가 돼버려. 그러면 이게 뭐냐? 사실 이것만 알면 돼요. 그럼 주담한테 전화해봐. 기타 유동금융자산 요놈들이 뭐 샀냐? 안 알려줘. 해봐요. 안 알려준단 말이야. 왜 안 알려주겠어요? 여러분들 왜 안 알려주겠어? 야, 이거 알려주면 어떻게 돼요? 이 회사가 어디 투자했는지 다 공개하는 건데 안 알려준다고. 그럼 우린 미쳐버리지. 그래서 주석에 가봐. 주석에 가면 나온다고. 뭐가 나와요? 기타 금융자산이 쭉 가면 나와요. 쭉 가면 나와요. 어디 있어? 여기 나와. 근데 보통 이 기타 금융자산에 친절한 재무제표를 쓰는 사람들은 여기에 별표를 달아줘. 이게 뭔지를, 뭐를, 왜냐면 공시가 이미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쓴다고. 요거를 매수했던 그런 기록입니다. 그런데 이거 지금 말 안 해주고 있어. 이거 말 안 해주면은 결국은 이게 뭔지를 알아야지 이 종목에 투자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건 1,000원이니까 710억이지. 710억이라는 돈이 어디에 들어가 있는 거냐? 상각 후 원가 측정 기타 금융자산이야. 여러분들 어렵죠? 그러나 나는 여러분들한테 쉽게 말해줄 수 있지. 상각 후 원가가 뭐예요? 이거 딱 답이 나와. 뭐예요?
자, 내가 요거를 가져왔어. 상각 후 원가 측정 금융자산이 뭐냐? 원금과 이자만으로 구성된 계약상 현금 흐름을 수취하기 위해 보유하는 것이 목적인 금융자산이다. 요거 뭐예요? 채권 아니요? 원금과 이자만으로 구성된 계약상 현금 흐름을 수취하기 위한 계약을 한 원가 측정 금융자산이다. 그렇기 때문에 왜 상각 후 원가라 그러냐? 할인해야지, 할인. 원래 이런 거 측정할 때 할인합니다. 이자율로 할인해갖고 현금에 대해서 얼마에서 뭐 해가지고 1.1 플러스 R에 뭐 10승, 그래서 10년짜리면 뭐 이렇게 해가지고 현금 흐름이 지금 있어요. 그러면 이자 나오고 요게 있다는 거. 그러면 이게 지금 내가 볼 때는 유일하게 사실 이 메디아나를 사기 위해서 준비한 돈이다. 이렇게 봐요. 왜? 710억이야. 딱. 필요한 돈 얼마야? 700억이야. 근데 710억이라는 준비된 이 채권이나 이 이자를 받는 요 예금 같은 게 있단 말이야. 자, 이게 이 쟁점의 핵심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거 지금 오늘 상한가 나왔지만 이거 심상치 않습니다. 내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지난주 금요일날 영상 찍어드렸어요. 지난주 금요일날. 여기네, 여기. 그리고 나서 이 지금 이 메디아나를 계속 추천드렸어. 자, 보세요. 17일날 무료 추천주였어요. 이거 17일날 여기에요, 여기. 자, 그리고 16일날 여기에요, 여기. 다 추천드렸단 말이에요, 이때. 그리고 오늘도 말씀드렸잖아. 우리 텔레그램 들어오신 분들은 알잖아. 자, 요렇게 지금 사실은 이제 구성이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현금 흐름이 없다라고 사실은 얘기하는 유튜버들이 생각보다 많을 수 있다. 그러나 제가 보기에는 이 메디아나 인수는 아주 성공적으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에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메디아나를 보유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올려드리겠고, 요거는 정말 심상치 않은 종목이 하나 탄생을 했다. 이거 납입된다. 이거 납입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저 상각 원가 측정 저게 분명히 준비된 돈인데 사람들은 잘 모른다고. 현금이 없네 이러고 끝내버린다고. 그런데 저 기타 금융자산과 상각 후 원가 측정이 뭐냐라고 나와줬으면 좋지만 회계 전문가가 아니면 이거를 분석할 수가 없으니까 주가는 흔들릴 수 있지만 내가 메디아나 요 영상에 완전히 뭐 최고봉이 된다면 이거는 얘기가 달라지는 부분이겠죠. 자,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 페이크를 쓸까 해. 내가 두 개의 영상을 찍어 올리고 약간 이 페이크의 지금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만 요 수혜를 받게 만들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영상은 항상 뭐다? 끝까지 봐라. 오늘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